40세의 여자분이고 현업은 무당입니다. 현업은 무당인데 이런 분들은 사실 공부를 하면은 참 좋은데 공부를 안 하려고 그러는 게 문제죠. 예, 지금 시대가 젊은 무당들이 많은데 나이 묵고 경륜이 많은 무당하고 40대 중반이나 50대 요때에 무당하시는 분하고 차이점이 참 많아요. 왜? 세월이 그렇게 되니까요. 3000년의 어떤 통계를 내갖고 만든 것이 주역인데 그 주역을 한 600년 정도에 걸쳐서 사주가 연구되어 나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600년 가까이 되던 역사의 그 사주도 지금은 불과 60년 정도에 많이 바뀌어 버렸죠. 그 60년도 간단하게 한 5, 6년 만에 또 바뀝니다. 그러니까 3000년이 지금 시대로 말하면 5, 6년 만에 바뀌었다. 옛날에는 3000년 걸리던 게 지금은 5, 6년밖에 안 걸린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 무당도 나이 많은 무당들이 하는 거와 지금 40대의 무당들이 하는 거하고 다르죠. 뭐가 다르냐 이러면은 바라보는 시각이나 하는 것들이 다 달라요. 40대 이후 50대, 60대, 보편적으로 한 60대의 무당들은 고지식 해가지고 고지 그대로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아는 대로 합니다. 그런데 40대의 무당들은 변형을 시켜 약식을 많이 해버리죠. 이 무당은 섣달에 났어요. 섣달에 났으니까 섣달이 이게 조상이죠. 조상. 여기에 어머니가 있는데 이 어머니가 모친이죠. 모친이 조상신을 모신다, 모셔야 되는데 나는 그거를 죽지 마라, 싫어요 이랬습니다. 이 선녀는 나는 그거 싫어요 이랬습니다. 그거 싫고 옆에 보니까 정사라는 노중이 있죠. 옛날에 60대 넘은 분의 노중은 아주 이렇게 대접을 하는데 요즘의 노중은 돌아다니면서 눈팅하는 노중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눈으로 또는 매스컴을 통해서 배워서 자기가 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마 이분도 그럴 확률이 상당히 높다. 하지만 전생에 무슨 복을 지었는지 모르지만은 이게 조상의 이제 여기서 평화니까 천신의 할아버지죠. 천상의 할아버지 높으신 대감인데 갑목이 자수에서는 그닥 힘을 못 쓰니까 천상에서 업무를 보시는데 지금 말하면은 재정을 담당하시는 분 같아요. 회사로 말하면은 재정의 한 중간 정도의 간부지 않았을까 이런데, 그 어른이 돈을 내 새끼, 내 제자죠. 인연된 제자니까 이 무진선녀에게, 무진이니까 산용궁선녀입니다. 그러니까 산신용궁선녀에게 갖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한 부모 밑에 자식이, 한 조상 밑에 자식이 아마 한 6명 정도에, 5명 정도 있다. 이러면은 어떤 자식은 공부줄에 인연이 돼 있고, 어떤 자식은 재물줄에 인연이 돼 있고, 어떤 자식은 노는 데 인연이 돼 있고, 왜 할아버지는 다 같은 후손인데 왜 누구는 돈 주는데 누구는 돈 안 줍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할아버지는 내한테 수, 재물에 인연이 걸렸기 때문에 돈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돈을 받았어. 이 노중이 가만히 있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죠. 밖으로 이렇게 실실 나가가지고 사회초학 금, 여기서 보면 금이 상관이잖아요. 소비가 너무 심하죠. 이때 상관은 사치라 이렇게 합니다. 사치. 사치를 너무 많이 한다. 왜 그렇게 하느냐 이거죠. 자축합토, 자축이 있을 때 여기에 돈은 엄마한테도 물론 주지만은 이분이 선녀가 더 이쁘니까 선녀한테 더 많이 주죠. 엄마한테 돈을 주면은 여기는 안 쓰고 모으는 스타일인데 여기는 모아놓고 이렇게 했다가, 근데 그러면은 이 할아버지가 요렇게 와서 요렇게 건너가기 때문에 여기 돈줄을 내가 가서 상관으로 소비를 시킨다는 거죠. 무당은 돈을 아껴 쓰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자기가 돈을 아껴 쓰고 역마 이랬어요. 이 역마가 이제 집에서 멀리 가지 않고 가까이나 또는 그게 한 다리 건너서 학문이라 하죠. 학문을 익히시면 좋겠다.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선녀는 이렇게 글문에서 공부하라고 조상이 돈을 다 내주는 거예요. 공부하라고 조상이 돈을 주는데 공부를 하지 않고 사치를 하게 되면은 신의 돈이 조폐공사가 아닌 이상에는 때가 되면 딱 떨어집니다. 그때에 공부하겠다 뭐 하겠다 이미 늦었어요. 그때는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 못합니다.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천년만년 잘 사는 사람 없고 신이 천년만년 내 곁에 있지 않아요. 신명이 내 곁에 오랫동안 머물게 하려고 그러면은 무당이나 법사는 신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 주는 게 최고입니다. 신이 원하는 대로 내가 한다 그러면은 신도 거부하지 않고 거기에 필요한 재물은 항상 줍니다. 인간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근데 인간은 안 변하는데 신은 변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아쉬운 거는 인간이에요. 있으니까 팡팡 쓰다가 없을 때는 에고대고 하고 신이시여 나에게 돈을 주십사 안 줍니다. 그때는. 이분은 조상의 천신의 할아버지가 이렇게 돈을 줄 때에는 공부하라고 주는 거예요. 공부하라고 다 이렇게. 이때 축진파는 깨침이라 이게죠. 깨침. 공부해서 깨치라. 깨침이고, 여기서 이 깨침이 안 되면은 결국은 저 돈은 다 이 글자가 뭐예요? 사라진다 이거죠. 그러니 이 선녀는 하나 둘 이런데 어떤 그 전문적으로 들고 막 그런데 막 파고 들어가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아마 상당하게 이름이 날 것 같은데, 처음에 여기서 편관이라 이거는 뭐냐면 시작은 잘한다 이거죠. 시작은 잘하지만은 뒤가 편인이라서 흐지부지하고 게으름을 지기죠. 우리가 하는 말로 용두사미깨기다 이라는데, 글 공부에 게을러 하지 말고, 무당은 신이 연금을 준다 하던들 제자가 노력하지 않으면은 필요 없습니다. 때가 되면 사라집니다. 신의 유통기간은 영원한데 제자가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유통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다. 제자가 잘하면은 신의 유통기간은 영원할 수 있지만, 제자가 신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하면은 신의 유통기간은 짧고 빠른 시간 안에 고통이 찾아올 수도 있죠. 이분은 특징적인 게 선녀로서 조상이 주는 돈을 잘 이용해서 활용해서 공부를 하면 좋다. 몸주가 선녀고 이분이 그 주장을 보죠. 돈줄 갖고 있으니까 주장을 보는데 이 글문이 설판을 봐야 돼요. 설판을 보니까 지금은 어떻게든 이 조상이 있어 내려와 일로 통해 가지고 이렇게 내려갖고 설판을 보게끔 하지만은 나중에 공부하지 않고 있다가 후회하게 되죠. 사치를 줄이고 저축도 하고 그리고 공부도 해야 되죠. 돈은 내가 벌어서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지금 40이 이런 분들이 얼마큼 사느냐면 약 90에서 100세를 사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 돈 벌어서 이때 쓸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해 놔야 돼요. 지금 내가 벌었다고 내 것이 아니고 나중에 이때를 위해서 저축이란 게 있죠. 저축을 반드시 하고 돈을 놔둬야지, 지금 벌어서 지금 써버리면은 신도 화를 냅니다.